성령님, 사랑합니다. 나를 사랑하사 내 곁에 오셔서 나를 품으시고 내 안에 계셔서 늘 평안 주시는 성령님 사랑합니다. 나를 사랑하사 날마다 거룩한 영의 양식 먹게 하시고 순간순간 거룩한 길로 인도하시는 성령님 사랑합니다. 나를 사랑하사 새벽마다 찬송의 영으로 기쁨 주시고 지혜의 영으로 기름 부으시는 성령님 사랑합니다. 나를 사랑하사 믿음의 말을 하게 하시고 착한 마음 갖게 하시는 성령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거룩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부활의 복음 증거하게 하시는 성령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성령 강림주일 청리 김동환 목사.